아, 다이어리를 정말 오랜만에 샀어요. 이십 년 캘린더가 있고요. 김미경 원장님 사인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
Makes you wonder.
안녕하십니까, 썬양TV 썬양입니다. 오늘 밖에는 그 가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너무 가을비가 내려서 그런지 너무 춥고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그래서 어, 비가 내려서 그런지 눈이 좀 침침해서 안경 썼는데 어떠신가요? 이천이십 년을 맞이해서 다이어리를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. 아직 못 뜯어봤어요. 지난주처럼 언박싱을 여러분이랑 같이 하고 싶어서 지금 뜯지도 않고 이렇게 상자채로 갖고 있는데 오늘 한번 뜯어보려고요. 그 제가 김미경 원장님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김미경 원장님이 요번에 만드신 다이어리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. 짜잔! 개봉 박두. 저도 처음 봤어요. 아직 안 뜯어봐가지고. 일단 제가 세트로, 어, 구입을 했거든요. 그, 그래서 여기 이천이십 년 캘린더가 있고요. 김미경 원장님 사인 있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진짜. 너무 저의 인생 멘토는 김미경 쌤이에요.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매달 하이라이트를 살짝 이런 식으로 김미경 원장님이 직접 쓰신 그 캘리그라피거든요. 매달마다 이렇게 이야기를 써서 여기다가 써주셨어요. 이렇게 매달 아, 힘이 되는 말들이 되게 많네요. 보니까 뭐 넌 늦지 않았어? 이 시작이 맞아. 그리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. 이렇게 격려의 말, 잘하고 있어. 가끔씩 충전. 이렇게 아, 토닥여주는 말이 굉장히 많네요. 넌 혼자가 아니야. 그리고 요즘 많이 힘들겠다. 힘내요. 잠깐 쉬어가도 괜찮아. 저한테 해주는 말 같아요. <laughs> 멋진 말들이 많이 적혀져 있습니다. 이거는 제 이제 책상 앞에 둘 생각이에요. 그리고 보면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와 있어요. 뭐가 들어있는지 볼게요. 칼집이 나지 않게 잘 뜯어야 돼요. 몇 년 전부터, 몇 년 전이 뭐예요? 한 십 년 전? 십 년도 전, 더 전부터 저는 엄청나게 광팬입니다. 몇 번 찾아가서 뵌 적도 있고요.
뭐 김미경 원장님은 저를 찾 모르시겠지만 <laughs> 여기 다이어리가 있어요. 너무 멋있죠? 봐봐요. 이거는 이제 다이어리, 그리고 이거는 북드라마 공책. 이제 책 써서 여기다 이제 써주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아, 스티커북이에요. 스티커북. 이, 음, 책자의 재질이 너무 좋네요. 이 되게 빳빳한 건 줄 알았는데 이거 봐요. 완전 이렇게 부드러운 약간 고무 재질로 돼 있는 그런 책이에요. 이게 레드색이랑 블랙 색상이 있었는데 저는 블랙 색상으로 골랐고요. 아, 진짜 너무 좋네요. 일단 그 스티커북, 이렇게 스티커북이 있거든요. MK 스티커북 해가지고 여기는 원장님이 직접 손으로 쓴 이렇게 캘리그라피. 넌 해낼 거야. 저한테 하는 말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Make your time for your dream, MK. 살아낸 자격증. 살아낸다는 건 위대한 일이에요. 견디고 참고 잘 살아냈어요. 오늘도 화이팅. 눈물 나는 이렇게 김미경 쌤 얼굴이랑 이렇게 글자랑 같이 이렇게 있는 것들. 꿈, 그 다이어리 꿈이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너무 좋네요. 오늘도 감사. 사랑해. 쓰담쓰담. 넌 할 수 있어. 다 덤벼. 새로운 날, 새로운 책. 반드시 읽을 책. 행복해. 강추 강추. 너무 귀여워. 질문 금지. 그냥 혀. 언니가 믿는다. 힘내. 애썼다. 살아내느냐. 여자의 성장은 결혼 후가 진짜다. 하루 한 시간 하이라이트를 살자. 아, 오늘도 날 위해 열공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. 저축하자 드림머니. 오늘 하루에 내 꿈이 있었나? 나는 잠룡이다. 오늘부터 시작. 다 덤벼. 아, 너무 좋아요. 진짜. MK. 전 잠룡이 돼서 엠케이쇼에 나가는 게 꿈입니다. 이렇게, 음, 스티커북 구경했고요.
그 다음에 북드라마, 북드라마 책 보여드릴게요. 드라마 북액션 해가지고 그 김미경 쌤이 책을 그 선정해서 매다, 매주 이야기 해주시거든요. 그거에 대한 거 집중 요약하고 북액션 주세요. 그럼 북액션, 어, 이제 북액션에 대한 거 이제 기입하는 그런 란으로 이렇게 쫙 적혀져 있어요. 책을 더 열심히 이번 올해는, 작년엔 정말 작년, 재작년엔 저의 책을 거의 너무 많이 못 봤는데, 어, 이번 올해는 매주 한 권씩 읽는 게 저의 목표고, 지금 숙제로 너무 많은 숙제가 있었는데 그동안 하지를 못했어요. 그거에 반성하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북드라마 공책. 진짜 기다렸던 이번 다이어리. 보통 다이어리 같은 경우는 할 일을 쓰고 그걸 지우는 방식으로 하잖아요. 성장하려고 하는 사람이 다이어리를 쓰는 기법이라고 투 에이치 원 티라고 있는데, 그거의 내용은 김미경 원장님 그 MK 유튜브에 들어가면 자세히 나와 있고요. 그거를 이제 적용한 드라, 그 다이어리가 출시된 거예요. 한정판으로 나와서 아직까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진짜 나오자마자 바로 구입을 해서 지금 한 일주일 지난 건데 이제야 제 언박싱을 하면서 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투 에이치 원 티에 대한 사용법, 이렇게 MK 다이어리 사용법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지 하이라이트, 그리고 습관, 미경쌤이 쓴 그런 내용, 이렇게 그런 내용도 이렇게 들어있네요. 아, 다이어리를 정말 오랜만에 샀어요. 매 재작년까지는 회사에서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나와서 그걸로 했었는데, 아, 다이어리를 정말 오랜만에 샀어요. 매 재작년까지는 회사에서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나와서 그걸로 했었는데, 이번 올 이천이십 년은 하루도 빠짐없이 감사일기랑 그 하이라이트, 그리고 뭐 습관 들이는 거, 그렇게 해서 정리를 매일 해서 내년 일 년이 지나갔을 때 제가 얼만큼 바뀌었을지 그거에 대해서 상상을 해봅니다. 저에게 주는 선물인데 너무 좋아요. 이렇게, 이렇게 완벽한 이천이십 년 준비를 마쳤습니다. 여러분도, 어, 다이어리 쓰기 함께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그 카페 창업이랑 별로 상관없지만, 어, 새해를 맞이하는 이제 한 달, 한 달도, 한 두 달도 안 남았으니까 이제 마무리 잘 하고 새해를 잘 맞이하는 걸로 해봅시다.